안녕하세요. 부동산 전문가 클레어나입니다. 집을 팔면 세금을 얼마나 내야 할까요? 최근 미국에서는 본인이 거주하는 그 주택을 팔 때 양도소득세를 아예 없애버리려는 그런 법안이 제안이 됐는데요. 이게 과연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줄까요? 현재 집을 팔면 양도소득세가 부과됩니다. 하지만 얼마나 오래 보유했는지 그리고 직접 거주했는지에 따라서 그 세금이 달라지는데요. 현재 법에 따르면 이 년 이상 보유하고 최근 오 년 중에 이 년 이상 직접 거주했다면 다음과 같이 공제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 주택을 단독으로 소유했다면 최대 이십오만 불까지 세금 공제가 되고요. 부부가 같이 공동 소유했다면 오십만 불까지 세금 공제가 되는데요. 예를 들면 백만 불에 구입한 집을 이백만 불에 팔았다면 그 백만 불의 차익에 대해서 단독 소유자는 이십오만 불까지 세금 공제를 받고 그래서 칠십오만 불에 대한 세금이 부과되고요. 부부가 그 집을 공동으로 소유하는 경우에는 오십만 불까지 공제가 되어서 나머지 오십만 불에 대한 세금이 부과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실제 양도소득 세율은 얼마일까요? 이 양도차익에 대한 세금은 연방정부와 주정부 두 군데 내야 하는데요. 연방정부의 경우 일 년 이상 보유한 자는 소득 수준에 따라서 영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의 그런 장기 양도소득세율이 적용이 되는데요. 아주 간단히 말씀드리면 부부가 합산한 소득이 약 십만 불을 초과하면 십오 퍼센트 정도의 연방정부 세율이 적용이 되고요. 이 캘리포니아 주 세금은 양도차익을 소득처럼 간주해서 주소득 세율에 따라서 부과가 되는데요. 만약에 부부 합산한 소득이 십오만 불이라면 구 점 삼 퍼센트가 적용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세금을 합치면 약 이십사 점 삼 퍼센트 세금을 내야 합니다. 이렇게 두 가지 세율이 더해져서 결정이 되는데요. 즉 소득이 높을수록 양도소득세를 많이 내야 합니다. 근데 지금 이 법이 왜 불공정하다고 하는 걸까요? 열심히 일해서 집을 장만하고 모기지하고 그렇게 생긴 양도 차익에 세금을 과하게 부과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부당하다는 건데요. 현재 그 공제 기준 금액인 이십오만 불, 오십만 불은 천구백구십칠 년 집값 기준으로 정해진 금액입니다. 그런데 이 지금의 집값을 환산하면 이 공제 금액이 육십이만 팔천 불 그리고 백이십사만 불로 올라가야 한다는 그런 주장이 있습니다. 또한 최근에 급격한 집값 상승으로 예상치 못한 과도한 세금 부담을 겪는 경우가 많아졌고 그래서 양도소득세 자체를 아예 없애야 된다는 목소리가 점점 커지고 있는 겁니다. 이 주장에 관해서 트럼프 대통령은 한번 생각해 보겠다는 식의 긍정적인 사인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이 법안을 지지하는 측의 주장은 오랜 동안 같은 집에 살면서 양도소득세가 두려워서 집을 팔지 못하던 많은 시니어분들이 이제 양도소득세 부담 없이 집을 팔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만들어질 거고요. 그로 인해서 시장의 매물이 늘고 그리고 주택 공급에 도움이 될 거라고 주장을 하고 있고요. 어, 그러나 비판도 많습니다. 첫째, 이로 인한 세수 감소를 어떻게 감당할 수 있을 거며, 네, 둘째, 전국의 약 십 내지는 십오 퍼센트만의 주택 판매자가 현재 세금 공제 한도 금액을 초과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법안을 부자들만 더 부자로 만들어주는 그런 법이라고 비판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셋째, 미국인의 약 삼분의 일이 렌트를 살고 있는 이 실정을 감안하면 이들 또한 이 법안과 전혀 무관하고 아무런 혜택을 받지 못하는 거죠. 특히 캘리포니아, 뉴욕, 텍사스, 오스틴, 플로리다, 마이애미 같은 아주 고가 주택 지역 중심으로 혜택이 집중될 그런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법안이 실제 통과될지는 아직 미지수지만 부동산 시장에 미칠 파장은 꽤 클 걸로 생각이 됩니다. 새로운 소식이 나오면 바로 여러분께 업데이트 해드리겠습니다. 부동산 상담이 필요하신 분, 특히 얼바인을 포함한 남가주 지역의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언제든지 클레어나에게 연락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